우선은 좀비 몬스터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좀비 몬스터 잡는 게, 우선은 평상시에 잡는 게 이런 필드 좀비들, 금화 좀비, 강철 좀비, 식량 좀비 이렇게 있고, 얘네들 그 다음에 이 종말의 정예병, 핑크 돼지, 이 두 가지가 평소에 있는 애들인데, 얘네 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모니카가 버프를 받아요. 보면 이렇게 모니카가 이 두 가지 핑크 돼지랑 이제 길거리 좀비에 대해서 버프를 받는데, 이거를 이제 이게 있는 부대를 통해서 얘네를 사냥을 해서 꼭 챙겨주는 게 좋고, 이 필드에 있는 얘네들은 하루에 이제 5번 정도, 별다른 이벤트가 없을 때 5번 잡아야 이제 1일 이벤트를 완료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이 모니카가 있는 부대로 공격을 해서 추가적으로 5개 정도에서 1일 이벤트를 챙기시는 게 좋고, 핑크돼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체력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체력 소비를 위해서 많이 잡죠. 집결 걸어서 20 데미지로 해서 얘네들을 집결을 걸 때도 모니카 부대를 활용하는 게 좋고, 탑승할 때도 모니카 부대를 이용해서 타는 게 그 식량 철근빵을 퍼센트로 더 얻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평소에 이런 이벤트가 없을 때는 얘네 둘을 주로 잡게 되는데, 이번 주에 이제 모니카의 구하기 이벤트 있었고, 장군의 시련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니카의 추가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아무 부대로 탑승을 해도 되고 아무 부대로 집결을 걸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주로 1군이나 2군으로 집결 걸고 탑승을 해서 하시는 게 좋고, 종말의 정예병이나 그런 모니카 장군의 시련 같은 경우에는 하루 20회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탑승을 20회 정도를 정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clears throat> 이번 주에 이제 이벤트 있는 게 금화 좀비 이벤트인데, 금화 좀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번 가서 잡는 게 체력을 10을 소모를 하는데, 보시면 종말의 정예병이랑 이 받는 것들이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이 전투 데이터가 이게 두 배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마리를 잡으면 당연히 훨씬 종말의 정예병보다 이득이죠. 근데 그 종말의 정예병을 잡는 게 이제 훨씬 쉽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없는 분들은 이제 그냥 핑크돼지를 잡고, 시간이 좀 있고 이 금화 좀비 이벤트가 자원 수급에 굉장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 침입 좀비를 많이 잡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침입 좀비들을 잡다 보면은 이제 보스 좀비가 나오죠. 이렇게 보스 좀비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보스 좀비들을 사냥을 했을 때 얻는 것도 쏠쏠한데, 이 보스 좀비를 잡게 되면 이 발견자 보상이 있어요. 발견자 보상들을 또 추가로 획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침입 좀비를 잡는 게 일단은 도움이 많이 된다. 그리고 이 침입 좀비가 누적이 되면서 점점 레벨이 나오는 그 몹의 레벨이 올라가기 때문에 많이 잡는 게 여러모로 도움이 돼요. 내가 설령 그 보스 좀비를 못 잡더라도 남들이 잡아주면 발견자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받는 게 발견자 보상이랑 이 집결 걸었을 때 보상이랑 비슷하죠. 그리고 이 집결을 타는 거랑 내가 집결을 거는 거를 어느 대상을 하는 게 좋냐, 이 문제인데, 보시면 이제 핑크돼지랑 보스 좀비랑 이 잡는 패턴이 똑같아요. 하나가 튀어나오고 1번이 얘를 올킬하면 나머지가 다 병력이 세이브가 돼요. 이렇게 보시면 나머지가 병력이 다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남들한테 피해도 안 입히면서 내가 최대의 이득을 얻으려면 내가 솔킬을 할 수 있는 핑크돼지, 그리고 내가 솔킬을 할 수 있는 보스 좀비를 잡는 게 좋겠죠. 내 병력 갈리는 거랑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종말의 정예병 핑크돼지 잡을 때 자기 본진 레벨이랑 비슷한 레벨을 잡도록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더 높은 걸 잡으면 유닛이 쓸데없이 많이 갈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5, 5 이렇게 오는 거 자동 집결된 거고, 나머지는 제가 이제 빨리 탄 거거든요. 그래서 종말의 정예병 잡을 때 저는 20회 웬만하면 채우려고 해서 핑크돼지는 보이면 바로 그냥 모니카를 보내는 편입니다. 보스 좀비도 그래서 혼자서 솔킬이 되는 거를 잡아주는 게 좋고, 그게 아니게 되면은 보시면 이제 70레벨 같은 경우에 다른 사람들 다 깎이거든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다 깎이고, 그럼 이게 특별하게 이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혼자 솔킬이 안 되는 보스 좀비를 굳이 무리해서 레이드를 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 연맹에서 발견한 거를 남들이 먹는 게 아까울 수 있는데, 그거조차도 이렇게 손해가 크면 저는 잡는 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에요. 굳이 잡을 필요가 없고, 제가 심지어 그 순위 보상을 먹으려고 한번 엄청 무리를 해서 해봤을 때도 이거 순위 보상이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순위 보상이 거의 그냥 창렬이어가지고 뭐 쓰레기 보상 나오거든요. 순위 그 데미지 많이 해서 순위 안에 들어도 보상이 거의 개쓰레기라서 이거는 받을 필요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걸 노릴 이유가 없고, 우리는 이제 나오는 거를 그냥 잡는다. 그래서 55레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15M 이상이면 이제 잡을 수 있는 추천 전투력 보면은 22만인데, 이걸 이제 솔킬을 손해 없이 하는 게 22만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를 잡으면 거의 솔킬이 되고 피해가 없기 때문에 진짜 그냥 순수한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게 아니면 이게 이득이 얼마나 되는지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 그래서 조금 중저투력 분들은 오히려 침입 좀비를 그냥 많이 잡으면서 내가 소환할 수 있는 보스몹의 레벨을 올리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좀비킹은 종말의 정예병이랑 이제 집결 걸었을 때 싸우는 시스템이 같기 때문에 집결을 건 사람의 투력이 중요하다. 집결을 거는 사람의 투력이 솔킬이 되는 정도를 걸어주는 게 서로에게 이제 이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종말의 방랑자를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종말의 방랑자는 이제 설명드렸다시피 첫 처치를 했을 때, 첫 처치를 했을 때 이렇게 마리오 모양의 보라색 생존자를 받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160 이상의 종말의 방랑자를 잡으려고 하죠. 종말의 방랑자를 잡고 나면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전투 데이터도 반 이상 깎이고 받는 철근빵의 양도 엄청나게 줄어들기 때문에 종말의 방랑자는 진짜 하루에 한 번만 집결 걸고 탑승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제 버스를 태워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거는 거지만 구태여 이렇게 종말의 방랑자를 탑승조차 하는 것도 아깝다. 왜 탑승하는 게 아까운 거냐? 탑승은 체력도 안 드는데 그게 왜 도대체 아깝다고 하는 거냐 라고 하시면, 종말의 방랑자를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전투 시스템을 보면 이렇게 5부대가 튀어나오고 남는 애들이 이렇게 승발전 형식으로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뭘 타던 일단 160을 타면 15, 내가 혼자 솔킬을 할 수가 없으면 그냥 내 유닛이 다 죽는 거예요. 그럼 내 유닛이 다 죽고 나서 얻어가는 철근빵의 양이 이거밖에 안 된다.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타는 게 무조건 손해다. 이득이 없어요. 내게 살아 돌아와도 이득도 없고 진짜 <clears throat> 너무 창렬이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만 타시고 내가 정말 오늘 첫 처치를 했나를 확인을 하려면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첫 처치를 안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이 마리오가 있으면서 보상이 뜨고, 첫 처치를 했으면 이렇게 보상이 바뀌기 때문에 그 뒤에는 그냥 종말의 방랑자를 쳐다보지도 마세요. 15M 이상의 고투력 분들만 이제 도와주려고 타는 거고, 그거 아니면은 쳐다보지도 않는 게 이득입니다. 무조건 손해예요. 그러니까 고투력들이 이제 저투력 분들이 이 보라색 생존자를 얻어서 스노우볼 굴리시라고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태여 내가 손해를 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첫 처치를 저희가 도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동반 성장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다 들어오셔서 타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일단 일반적으로 이제 설명드린 거고, 마지막으로 이 좀비 습격 교환 상점 쓰는 것만 한번 설명드리면, 이 교환 상점에서 뭘 사야 될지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 체력 무조건 사야 되고, 명예훈장, 드론 부품, 드론 파츠 요거를 이제 우선 구매를 하시고, 그 뒤에는 필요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구매를 하라 그러면 철근빵을 먼저 구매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생존자랑 모집권 남으면, 그 다음에 가속은 뭐 굳이 다른 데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고, 강화석 이런 것도 남으면 사는 거죠. 그래서 다시 명예훈장, 드론 부품, 드론 파츠, 체력은 필수 구매하시고 나머지는 기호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